여보세요?
아, 형 있어요?
어. 아, 여기 잠깐 나 저기 회의 때문에 이따 내가 전화할게. 응? 복조를 해보니까 이게 내구년 가니까 우리가 한 6만 원 정도 잡으면 아, 이게 확률 확실히 더 높고 원금은 잃지 않겠더라고.
네.
그냥 복조로 좀 한 1, 2주 정도 밀어붙여도.
그러니까 형이 제가 봤을 때 경마에 눈을 떴다니까요, 형.
아, 뭘 떠.
아, 진짜 떴어요. 왜냐면은 제가 이제 계속 같이 하잖아요, 형이랑. 형이 이제 그, 형 뭐 요즘 세현 형이랑 관계 괜찮죠?
어, 좋지.
네.
문제 없지 뭐.
근데 제가 고민이 하나 있어서 사실 형을 부른 건데, 이거 이제, 예.
어, 뭔 일 있어?
다른 분이랑 하는 거는 좀 어떠세요?
이거 하면서 다른 분?
이 컨텐츠를 다른 분이랑, 예.
아니면은 아예? 아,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. 아니, 우리 이제 한 4개월 됐나? 이제 한 4개월 정도 됐잖아.
한 4개월 됐죠. 예.
뭐 잘 해왔는데 뭐 다른 분들하고 할 이유가 뭐 있어? 지금 조회수도 잘 나오고.
아니, 그분이 이제 저한테 조심스럽게 부탁을 하셨는데,
음.
형이랑 저를 원하시더라고요.
모르겠어. 내가 그분하고 얘기를 뭐 나눠본 적도 없고 어떤 분인지도 모르겠지만, 근데 그거는 아예 뭐 내가 들을 필요 없어. 하지 마.
근데 형이 근데 전속 계약인데,
안 한다 그래. 아이, 전속 계약이라도 근데 있잖아. 재혁아, 나는 항상 얘기하잖아. 사람 보고 일을 하지 돈 보고 일을 하진 않거든. 뭐 1억을 준다 해도 나는 솔직히 별로 생각을 없어 지금은.
아, 1억보다는 좀 부족한데 5천만 원이라고.
계약금을 5천? 5천만 원 우리 나눠서?
아, 형만 5천만 원.
나만 5천?
네. 저 일부러 돈을 챙겨왔거든요. 근데 이건 일부고요.
뭐야 이거?
네. 계약금 일부고.
아니 이거 하면은 이걸 준다고?
네, 이거 형 거예요.
계약금으로?
제 거 아니에요.
아, 내 거라고?
네, 형 거예요. 그래서
야, 근데 나는 뭐 이거를 줘도 모르겠어.
네.
나는 우리가 이거 잘하면 지금보다 또 더 좋은
근데 거기다가 월급이 또 200, 회당 200이거든요.
월급이 200이 아니고 회당 200?
네, 인센티브도 제외고요.
인생 제외에다가
200.
아, 세현이 형하고 또 진행 시간도 있고 한데.
네. 그럼 죄송해요. 그러면은 이거 그냥 없던 일로 하고 오세현 형이.
아니 잠깐만. 아니 잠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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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아니 이거 내 거라며 한다고 하면.
네.
음.
아니야, 형 그냥 이거 형 진짜 없던 일로.
아니 아니 잠깐 잠깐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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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 있어봐. 이거 언제 받아온 거야 그러면?
네, 받아온 거예요. 저 지금 전화 와가지고 잠깐만요, 형 잠깐만요.
어. 아, 머리 아프네. 아, 미치겠네. 응, 여보세요? 어, 여보. 혹시 우리 지금 아파트 대출금이 얼마나 남았지? 5천.
해결할 수 있을 것 같은데? 아니야, 내가 집에 가서 얘기할게. 어?
좀 생각 좀 해보셨어요? 형, 잘 생각하셨어요? <laughs>
아니, 내가 돈 때문에 그런 게 아니고 도전을 좋아하거든, 뭐든.
네.
아니, 진짜로. 뭐냐면 진짜로 사람이 또 뭔가, 왜냐하면 내가 그래서 이사를 자주 가는 이유가 뭐냐면 새로운 곳에 둥지를 트고 또 거기서 또 한 번씩 사는 것도 이 굉장히 뭔가 또 사람의 시너지도 그렇고 뭐 마음이 정리도 되고 하는 건데, 이제 확실한 거는 내가 진짜 뭐 이 돈 때문에 한다는 건 아니야.
네. 새로운 도전이에요. 맞아요, 형. 정리도 되고.
진짜로. 이건 네가 알아줘야 돼. 이건 알겠지?
네.
근데 나머지 2,500원 언제 준대?
형이 이제 수락하시면, 예, 바로 이제
바로? 아, 진짜.
<laughs> 바로 챙겨가세요.
아니, 뭐 돈 때문에 그런 건 아니고, 아, 사실 오세현이라 못하겠어.
이제 전속으로 계약이 돼 있는 또 그 회사가 있어가지고요.
아이, 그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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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조건 뭐 그 구분 따라서 원하는 대로 해야지.
예, 예. 그래서 지금, 예, 근데 복장이 지금 이제 런닝의 반바지 그게 아니라 그분이 이제 BYC랑 협업이 돼 있어요.
응. 응. 아, 그쪽이랑 또?
예, 예.
아, 그럼 규모가 엄청 크네.
그래서, 예, 예. 이거 진짜 죄송한데 팬티만 입고 경마를 해야 되는 게, 예, 예, 팬티만 입고.
반바지 말고? 아니, 뭔 상관이, 야, 팬티 벗어도 돼.
<laughs> 그쵸?
아니, 그분이서 원하는 대로. 야, 이거 잘 되면은 BIC 있지.
그래서 내가 형, 예,
그쪽도, 야, 지금, 와, 우리 나 지금 믿고 있는 거 있잖아.
예.
그것도 BIC야.
아, 맞네. 그럼 그거에다 팬티만 입고요.
아, 무조건 하지, 나는.
나 삼각, 삼각.
삼각이야, 사각이야. 나 다 돼. 삼각, 괜찮아.
예, 삼각.
와, 진짜 질척된다. 내가 정리할게.
네.
여보세요? 네. 아, 몸이 좀 안 좋아가지고요. 아, 이게 형님, 아, 근데 드릴 말씀이 좀 있는데 이게 좀 찾아뵙고 얘기를 좀 해야 되는데, 이제 경마 극장을 좀 하기가, 네, 아니, 너무 죄송하고. 뭐야?